And all I ever wanted was everything, encompassing and burden your mind. I feel the heavy turning and testing now. I still feel your leg wrapped around my side.
많이 먹어. 아, 내가 탄 거 먹을게. 먹으면서 해.
괜찮아?
어?
괜찮아?
맛있는데?
진실의 비가 나왔네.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샤오가 샤오가 내가 내가 못해줄 사람아.
It could change, but this feels like the calm before a storm. Not that I don't wanna try, but I've been here before. Friends in town, phones at home, I tell myself it's fine.
Can't remember how it tastes, slept alone too many nights.
와, 이거 안 먹잖아.
어, 나 목이버섯 안 먹어.
오, 왜 이렇게 커, 이거?
하나 뭐 더 시키자. 뭐 더 시키자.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미쳤다.
How could you change your mind? Who got inside your mind?
어서 오십시오.
Half my clothes are at your house, and I don't want you back.
결제가 끝날 때까지 신용카드를 제거하지 마세요.
Too much, not gonna put my heart through that. I don't know how much time.
맛있어.
간 안 해도 되겠는데? 크리스마스 진심이셔. 어떻게 저렇게 많이 해놓으셨지? <laughs> 왜 그렇게 무섭게?
안 보이나 보지. 나한테도 보내.
왜?
날로 먹네.
왜, 뭔 소리야? 내 돈인데 왜 날로 먹는다는 거지?
삼만 원 벌면 돼.
어우, 노트북 차가워. 아니, 그, 뭐 하냐고.
그건 아니야. 아, 뜨거워.
별로 안 뜨거운데?
초콜릿 중 하나야.
진짜 잘 먹는다.
음. 연결했어? 저거 이렇게 잔머리가 많다. 머리숱 진짜 많다.
동아는 지금 지워야 될 것 같아.
뭘?
응, 응, 지웠다. 오, 이번 거 살짝 병맛이야.
어딘데 말이래 도대체.
질투까지 맡아. 여기 연나무.
어, 네, 대단하다, 대단해.
맞지? 땀?
오. 응. 얼굴 하얘 보인다. 눈에 반사돼가지고. 오래돼서, 오래돼서 그런가 봐.
캔도 있어. 그거 갖고 다 마셔.
손도 갖고.
왜 이거 와인 누가 사왔어?
언니,
어?
언니가 모스, 모스카토 다스티 달달 와인.
내가 사왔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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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다. 그지?
달달이네.
어, 이거 맛있다.
영아, 많이 먹어 술.
응?
왜?
아까 술 주정해. 왜? 뭐 몇 개?
여섯, 여덟,
열 개. 몰래 열세 개만 가져가 버리는 거지. 검사가 안 하니까 어때? 어째 조짐이 안 좋네. 그치? 이렇게 가져왔지 내가?
같은 색, 연속된 숫자.
같은 색 다른 숫자.
빨간색 이, 삼, 사.
다시 뭐라고? 맞지? 그리고 또 낼 수 있나? 등록하고 나서?
못 붙여.
아니, 못해.
그렇지. 나 그럴 줄 알고 있었어.
기다려봐.
어!
괜찮아 괜찮아. 많이 남은 것까지 확인했어.
나 다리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이것만 또 시작했다.
없네. 기다려봐.
나 잠깐 나갔다 와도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명아 몇 개 남음?
네 개.
어우, 씨.
경아 몇 개 남음?
안 알려줘.
여러 개?
<laughs> 뭐 여러 개야.
여러 개 많지 않아. 삼, 사, 오까지 할 수 있잖아, 그지?
음.
두 개 남았거든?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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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응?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꼴보기 싫어서. 패스.
아빠 등록했어?
못했지.
어디서 자꾸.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빠 등록 못했어?
끝.
응?
끝나버렸다고?
아니, 아니.
아니.
어.
음.
<laughs>
정말 겸명.
나야?
악몽이 시작되고 있다.
나 끝.
아.
어, 나 패스라고 할게.
자꾸 오해하니까.
기록을 세워버렸다. 사진 찍어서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 내 거 보지 마라! 하나만 들어오면 돼. 이번에는 될 것 같아. 아예 없어. 안 돼. 아무리 좋아 그래도 삼십이 안 나와.
조합이 뭐 일일일 이런가 보지.
기도해. 내가 좋은 패를 가져가기를. 안 그러면 너는 똥 되는 거야.
이럴, 이럴 수는 없어. <laughs> 이럴 수는 없다고.
사진 찍어놔봐.
안 되잖아.
아,
안 되고.
없지. 아빠가 다 갖고 있다니까 지금.
등록했어.
우와.
등록.
등록이야?
음.
Good. 축하합니다.
뭔가 안 돼.
그래, 얘 안 돼.
어머.
그럼 등록 못 하는데. 안 돼, 그럼 등록 못 해.
와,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래?
하나 더 가져.
와.
아까 가져간 거 아니야?
안녕. <laughs> 드디어.
지금부터 머리를 잘 써서 한 방에 털어내야 돼.
또 하고. 오도 할 수 있다 여기.
일단 다 붙여.
여기도 붙일 수 있다, 여기도.
얘도 여기 붙일 수 있어.
더 집어 던져야 돼. 더, 더 집어 던진 다음.
던져.
구, 구구 어디? 그렇지, 그렇지, 구구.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할 수 있다. 어, 이거 여기다 놓고. 이거 여기다 놓고.
응, 그러고.
이렇게 하면 되네.
끝났어?
응.
오케이?
나, 마지막에 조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범인인 거고.
어. 오케이? 자, 서, 서, 다시 섞자.
내가 내가 앞에 사람 그걸 잡아가는 거야?
어, 그지, 그지, 그지.
어.
순서를 정해서. 조커가 누구한테 있을까? <laughs> 표정 관리. 어, 왠지 엄마일 것 같긴 해.
오.
엄마가 조용해, 너무 조용해.
뭐야, 뭐 계속 떨어.
어, 무서워.
너가 엄마 아니야. 너가 엄마 없어.
그래?
응. 뭐야, 이리 온 거야? 이리 왔어? 와! 나한테 첫 장을 조카를 줘. 첫 장을 조카를 줘. 첫 장을. 아, 내가 너를 내가. 엄마 큰일 났어. 어떡하죠? 그러지 마라. 아! 칼 좀 뽑으라고.
아, 배 아파.
뭐야, 한 장 남았어?
끝났어? 응.
그럼 끝났네. 아빠 끝났네.
만세!
엄마, 자꾸 나한테 시련을 줘.
그렇지.
우와, 그러네.
얼음이 있다. 추운데 얼었었나 보다.
신기해.
이게 너무 들어갔는데?
잘 먹겠습니다.
음, 나한테는 어쩔 수 없이 가야
아, 이거 진짜 맛있네.
계란
음. 왜 나 따라해?
안 나와.
Sick of passing through the pages on the internet. If I'm facing on it, am I really living it? Am I bothered? Maybe, maybe just a little bit. Am I bothered? Maybe, maybe just a little bit. But I do for the hell of it. Hold a little stay relevant. All these things will make a lot of sense. Sitting blank at the walls in the evening. Got a call from my girl,
네, 실례하겠습니다, 고객님. 고기 드시기 전에 소스 설명 간단히 도와드릴게요.
In the day,
드시기 괜찮으세요?
I don't care what you say. Who are you anyway? I don't care what you think. I don't care what you do. Wait, who the hell are you? I'm trying to take it day by day. Sick of passing through the pages on the internet.